이번에는 C N C 쓰리 케인의 분노 스팀 버전에서 한글 패치를 깔아보겠습니다. 일단 Red 투 넷으로 가셔서 패치 자료실로 갑니다. 아래 이 페이지쯤으로 가시면은 위에 스팀 Command and Conquer 케인의 분노 한글 패치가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됩니다. 다운로드 아래에 있는 케인의 분노 한글 패치를 받아두세요. 일단 압축을 푸시고 폴더로 들어가서 모든 파일을 선택한 다음에 오른쪽 클릭하고 복사를 합니다. 다시 스팀으로 돌아가서 오른쪽에 있는 관리 아이콘을 클릭하고 관리에서 로컬 파일 보기를 클릭합니다. 여기서 오른쪽 클릭하시고 붙여넣기 합니다. 덮어쓰기 하면은 됩니다. 네, 이제 한글 패치 설치는 끝났습니다. 이제 스팀에서 케인의 분노를 해보고 마치겠습니다. 플레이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skirmish 해볼게요. 네, 플레이를 누르면 됩니다.
Building. Construction complete. New construction option.
아, 네, 한글로 잘 나와있네요.
Our cabal emerges.
We've got the rockets.
네, 게임을 끝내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케인의 분노 스팀 버전에서 한글 패치를 깔아봤습니다.